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도행전 칠 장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사실 이 부분을 좀 깊이 있게 다루고자 한다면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어떤 분이었는지, 그리고 이 설교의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또 전체적인 어떤 이제 구속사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런 구속사적인 의미에서 이 스데반의 설교와 그리고 죽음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이렇게 한 세 부분 정도를 살펴봐야 되는데, 사실 하나하나가 다 깊이 묵상을 하면은 참 너무나 은혜롭고 좋아요. 그런데 시간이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새벽에 어, 얼마나 우리가 잘 살펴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주 간략하게 하나하나 하나씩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스데반 집사님, 우리 어제 살펴봤죠. 사도행전 육 장에서 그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헬라파 유대인 과부들이 그 매일의 구제에 빠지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워요. 그게 이제 일곱 집사님들이고, 그리고 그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 일곱 명의 집사로 세워져, 세워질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뭐였냐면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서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일곱 명이 세워진 겁니다. 그 중에 스데반 집사님이 있는 거고. 근데 참 주목할 만한 사실은 그렇게 세워진 일곱 명의 집사님들은 전부 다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스데반도 그렇고 빌립도 그렇고 이 일곱 명의 집사님들의 이름이 전부 다 헬라식, 그리스식 이름이에요. 유대인식 이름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일곱 명의 집사들이 헬라파 유대인으로서 그 교회에서, 교회 안에서 발생했던 그 헬라파 과부들에 대한 어떤 잘못된 처우와 어떤 그들의 어떤 소외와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전권을 위임을 해준 거예요, 그들에게. 그리고 그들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해서 칭찬을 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 일곱 명의 집사님들을 생각했을 때 그들이 어떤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들이었다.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떤 다른 사람이 소외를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사람들이었고, 또 그리고 어떤 인품이나 성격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참 무난한 사람들, 그러니까 무난하다를 넘어서 <clears throat> 굉장히 좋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하고 그리고 칭찬을 받고 그리고 교회 안에 일어났던 이 문제들을 잘 해결해낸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스데반 개인의 그 입장을 봤을 때 이 사람이 별로 인간적으로 흠잡을 데가 별로 없는 사람이다. 이 정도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이런 스데반이 지금 사람들로부터 일종의 모함을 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스데반이 이렇게 사역을 워낙 잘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무 잘 전해진단 말이죠. 더군다나 그 복음이 전해지는 그 영향력이 어디까지 행해지냐면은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가 이 도에 복종하니라 라고 하면서 심지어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난리가 난 겁니다. 아니, 계속해서 우리가 예수를 부인하고 부정하고 믿지 않고 있었는데 어떻게 우리 가운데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이런 이단자들이, 이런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 생길 수 있느냐. 그들이 초비상이 걸린 거예요. 그리고 살펴봤더니 그 중에 두각을 나타내는 스데반이라고 하는 헬라파 유대인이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은 사도도 아니고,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 그 헬라파 유대인의 정확한 그 정의를 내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 표현 자체는 뭐냐면 헬라어를 말하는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그, 유대, 그 유대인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로 이제 잡혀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기부터 그 이후로 계속 꾸준히 그러니까 해외로 나간 사람들, 포로로 잡혀갔든지 아니면 자발적인 이민이 되었든지 해외로 나가서 살다가 고국의 말인 아람어, 유대인들의 말을 잊어버리고 외국 말을 쓰면서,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은 교포들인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은 해외 교포들, 해외 교포들인데 일 세대가 아니고 이제 일 점 오 세대도 아니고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이래가지고 아예 그냥 외국인처럼 사는 그런 사람들이 헬라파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 봤을 땐 외국에 살고 있다가 그러니까 유대인 같지도 않은 그런 사람, 그러니까 생긴 것만 유대인이고 하는 말이나 어떤 문화적인 어떤 그런 생활 양식이나 이런 것들은 다 외국인인 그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예루살렘 안에 있는 교회에 와가지고는 생활을 하기 시작하는데 거기서 생활을 너무 잘해. 사람들로부터 막 칭찬을 듣는 거예요. 그러려니 하고 쳐다봤는데, 지켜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하면서 얼마나 또 이 사역을 잘하고 또 인품이 좋고 그런지 심지어는 자기 동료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까지도 넘어가는, 그러니까 이제 완전 눈에 가시가 된 거죠. 붙잡아다가 이 사람이 잘못했다, 이 사람이 모세를 비방하고 성전을 비방하고 나쁜 말을 했다 하면서 재판이 열린 겁니다.
그 재판 현장에서 스데반이 자신을 변호하기 위하여 했던 말이 이 칠 장에 나오는 그의 설교예요. 그런데 그 설교의 내용을 우리가 쭉 이제 다 읽어보지는 못하겠지만 일 절부터 오십 절까지를 우리가 봐야 되니까 읽어보지 못하겠지만 요약을 딱 하자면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저 멀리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살고 있을 때 불러내셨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우리 조상들이 태어나게 하셨는데 우리 조상들은 요셉을 시기해서 애굽에 팔아넘겼다. 근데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돼갖고 우리 조상들을 살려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애굽에서 종이 되었더라, 우리 조상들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너무나 귀하게 잘 준비된 사람을 보내셔가지고 이 모세가 우리 조상들을 위해서, 그 핍박받는 조상들을 위해서 애굽인을 쳐 죽였는데 우리 조상들은 그거를 또 착각을 해가지고 모세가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받아들였으면 좋았는데 오히려 모세를 야, 우리도 언제 우리가 너의 통치를 기대했느냐, 언제 그걸 바랐느냐 이러면서 모세가 살인자라고 해서 쫓겨나게 만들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모세가 다시 돌아와 애굽에서 출애굽해가지고 나갔을 때 광야에서는 또 계속해서 물 달라, 밥 달라, 뭐 이거는 왜 이러냐, 저거는 왜 저러냐, 힘들어 죽겠다, 다시 애굽으로 가자 이러면서 계속 불평불만을 일삼다가 지나온 생활을 쭉 지켜봤더니 하나님이 보내신 의인들, 선지자들, 심지어는 그리스도까지 잡아 죽인 사람들이 사실 알고 보니 우리 조상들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내신 것 아니냐. 스데반 설교의 핵심이 이거예요. 근데 이, 이것 때문에 지금 맞아 죽거든요. 돌에 맞아 죽는데 사실 스데반이 했던 말이 베드로가 했던 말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베드로도 오순절 때 사람들이 막 이제 성령을 받고 그 모습을 신기해하는 사람들에게 너희가 잡아 죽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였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이 성령을 부어주셨다. 이렇게 설교했어요. 또 삼 장과 사 장에 가가지고 공회에 잡혀서 그 앉은뱅이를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웠을 때 붙잡혀 가잖아요. 붙잡혀 가서 공회에서 재판을 받을 때 베드로가 뭐라 그러냐면 당당하게 너희가 그리스도를 잡아 죽인 것 아니냐. 너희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 말을 듣는 것 중 옳은 것을 우리는 할 거다. 굉장히 담대하게 말을 해요. 그런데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은 옥에 갇히거나 매를 맞을지언정 죽임을 당하진 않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스데반은 똑같은 내용을 설교한 것 같은데 죽임을 당합니다.
물론 시대적인 상황이 있어요. 이 시대가 그 이제 얼마 차이가 나지 않지만 점점 이 베드로 그 예수님 시대와 결정적으로 다른 게 뭐냐면 로마의 이 로마 총독이 가지는 권한이 조금 이렇게 내려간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일 때 모습을 보면은 유대인들이 빌라도에게 와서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다 이러면서 십자가형을 유도하잖아요. 근데 이때는 이 유대인들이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형벌을 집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자치 그 정부의 어떤 자치 정부라 그럴까요? 이 민족들의 유대인들의 어떤 자치력이 강해진 거예요. 높아진 거예요. 로마의 그 권한이 조금 내려가게 되고, 그러니까 사실은 즉결 심판을 한 거예요. 돌을 던져서 스데반을 처형하는 할 수 있었던 건데, 뭐 이런 시대적인 상황도 있고요. 또 내적인 그런 갈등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심적인 갈등. 뭐냐면은 베드로 오순절 설교할 때 사람들 막 돌아왔는데 그냥 두고 볼 수밖에 없었어요. 옳거니 하고 잡아다가 공회에서 재판을 했는데 자기네 그 유대인 종교 지도자 중 아주 높은 자리에 있었던 가말리엘이 야, 이 사람들 죽이지 말고 냅둬라. 이게 혹시 하나님의 이름은 어떡하냐 이러면서 한번 참았단 말이에요. 죽이려다가. 그러니까 그게 쌓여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 사도도 아니고 그 정통 유대인도 아니고 그들이 봤을 때 그런 사람이 좀 격한 표현이지만 나댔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잡아 죽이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어떤 뭐 심리적이고 시대적이고 이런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떠나서 스데반이 죽임을 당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요, 이 내용이 사실은 베드로의 설교와 똑같은 것처럼 보였지만 결정적으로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유대교 안에 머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아니라는 걸 대놓고 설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메소포타미아에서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고 불렸던 유대인들은 그 안에서 계속해서 배역을 일삼았고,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러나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진행 중이다. 유대인들의 성전 안에서만 머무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스데반이 대놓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대교 지도자들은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 마음의 찔림이 그저 아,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죽였구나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어, 우리가 잘못된 구원, 가짜 구원 안에 머물러 있구나 라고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이 스데반을 죽이는 결과로 나온 겁니다.
근데 참 신기한 건 뭐냐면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성경이 이 사람들의 모습을 뭐라고 말을 하냐, 왜 이들이 그러면 이런 모습을 나타냈냐고 말을 하냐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오십일 절에 스데반이 이런 표현을 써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그러니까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들아, 이 얘기입니다. 스데반이 자기가 사, 설교를 너무 잘했다, 자기가 사역을 너무 잘했다, 지금 그런 거를 보고 있지 않고요. 저 사람들을 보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회개를 못하는 거예요. 회개를 못하는 거예요. 스데반의 죽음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내 영혼을 받아주십시오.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을 죽일 때 그 사람들, 마음이 강팍하고 정말 돌이키지 않는, 회개하지 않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가졌던 예수님의 마음과 똑같은 마음을 스데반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이요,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회개를 못하는 겁니다. 자기들이 받은 구원이 진짜 구원이라고 그걸 붙잡고 예수님께로 돌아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인정을 못하는. 그러니까 회개가 안 나와요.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를 못합니다. 말씀을 들어도 들리질 않고요. 깨우쳐주는 정말 탁월한 말씀으로 어떤 그런 능력으로 역사를 해도 다 배제해버리는 거예요. 기적과 이사를 얼마나 받겠습니까, 그들이? 이 스데반의 설교가 얼마나 정곡을 찌르는 설교입니까? 그런데 돌이켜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하니까. 돌아가신 분이시지만 그 정필도 목사님이라고 이제 수영로 교회의 원로 목사님으로 계셨고 소천하셨는데, 그분이 그 이제 담임 목사로 계실 때, 사역을 하실 때에 그 교회에서 이제 컨퍼런스 같은 거를 몇 번 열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한국 교회가 이제 대형 교회 중심으로 이제 사역들이 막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회는 어떻게 사역을 해왔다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런 컨퍼런스를 열 때마다 이분이 목회자들은 따로 부릅니다. 목사들은 따로 모일게요. 그리고 이 목사님이 이렇게 따로 모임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해줍니다. 본인의 어떤 목회관이나 목회했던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해주는데, 그, 그분의 목양실을 가게 되면은 삼 단 철봉이 있어요.
삼 단 철봉. 그러니까 하나는 이렇게 서서 매달리는 높이에 있고요. 하나는 가슴 높이에 있고 하나는 이렇게 아래에 있습니다. 이 삼 단 철봉이 뭐 하는 건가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그게요, 이분이 기도할 때 붙잡는 철봉이에요. 그 운동하기 위한 철봉이 아니라 왜, 왜 그러냐면은 기도하다가 졸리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역을 오래 하면서 이제 체력도 <laughs> 점점 약해져 가고 나이가 들고 이러니까 기도하다가 자꾸 졸더래요. 그래서 아, 이거 졸면 안 되겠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 철봉을 붙잡고 하는, 서서 기도할 때는 위에 거 잡고 <laughs> 앉아서 기도할 때는 이렇게 잡고, 또 정말 무릎 꿇고 이렇게 할 때는 이거 앞 걸 잡고 이렇게 잡고 기도를 하면서 졸 떨어지면 이제 앉은 다시 깨서 <laughs> 이렇게 기도하고. 근데 이분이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분이 쓴 책의 제목이 뭐냐면 교회는 무릎으로 세워진다. 그러니까 목회자들에게 요구하는 것도 그거, 그렇게 목회자들을 따로 불러가지고 해주는 말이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성도들 이렇게 뭐 이런 모습 저런 모습 보이는데 그거 보지 말고 <laughs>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계속 그 얘기만 해요. 우리나라의 그런 찬양과 어떤 기도와 이제 이런 것들의 붐을 크게 일으켰던 원조격인 경배와 찬양 All Nations라는 팀이 있습니다. 그 팀의 지도자인 하스데반 선교사님, 그분이 한창 그 사역을 감당할 때 그 사역이 정말 그, 그 유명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이 모이고 이러니까 정말 큰 사역을 했거든요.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기도했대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일어나서 일과 시간 내내 기도하는 거예요. 딱 그 목요일 저녁이죠. 목요일 저녁에 딱 한번 집회를 하는데 일주일 내내 기도하고 집회하고 기도하고 집회하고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기도하면서 그 모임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설교를 잘하는 것, 사역을 잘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래야죠, 당연히. 그런데 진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는 어디서부터 일어나냐면 하나님께서 마음과 귀를 열어주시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는 거고, 그 역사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고 우리의 삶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럼 스데반의 사역 때 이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던 거냐? 아니죠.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 스데반의 죽음을 통해 시작됩니다. 이것은 또 우리가 매일매일 앞으로 진행될 사도행전의 뒷부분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면 좋겠고요. 오늘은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음과 귀에 할례 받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담고 또 그 담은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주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사역을 얼마나 잘 하든지 하나님 그것보다도 우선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득한 하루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이웃들과